그럼 원래는 백팔십만 원이야?
아니, 이백,
백오십.
백오십, 백팔십?
이백 가까이 하는 거구나.
이거 부자들만 키우는 강아지야.
어, 그러네. 어이구, 두 발 선다. 두 발 서.
어우, 두 벌로 섰어.
그냥 냄새 나니까 얘 안 데리고 간 거야. 꼬린내 나니까 귀에서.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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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걸 아나?
냄새가 확 났어.
냄새 많이 났어.
어,
아, 그래?
근데 이제 나는 잘 몰랐을 그런데 나 걔에 대해서 좀 서치 좀 해보고 온 사람들은 냄새 나면은 귀 냄새 나는 거 데리고 오면 안 된다 이런 걸 알았, 알았을 거라고.
음, 그치, 그치. 미리 공부하고 오지.
아, 아,
공부하고 오잖아요, 웬만하면은.
어,
근데 나는 그냥 얘
놀려줘야 돼, 좀.
올려.
예뻐서 그냥 바로 간 거거든, 그냥. 그러니까 우리 새끼 되려 그런 거야.
어,
음,
내가 그렇지 않으면 나도 서치해보고 갔겠지.
예.
근데 엄청 똑똑해서 참 다행이야.
음,
응.
음,
그리고 애가 산만하진 않아.
음,
음.
놀 때만 이래, 놀 때만.
뭘 알아.
산만한 애 아니야, 얘는.
다들 내 새끼가 제일 공부를 잘하지.
근데 성격이 좋은 거지.
그렇지?
음.
응.
응. 그리고 싸납지가 않잖아, 애가.
음, 음.
우리 집에 매언니만 할 때 싸나워.
그럼 그때는 사나워야지.
응.
어, 낯선 사람이 나타나면.
응. 낯선 사람 오면은.
그리고 꼬리는 엄청
음,
근데 우리 집에 들어온 손님한테는 절대 안 짖어.
흔들어.
음, 똑똑하네.
응.
아, 이걸 도둑이 집에 들어와.
그러니까
아이, 그,
들어오면 좋아할 거야.
도둑이 들어오면 좋아할.
<laughs>